황후의 품격 장나라, 최진혁 상처치료 스킨십, 심쿵 DAY컷. 동아닷컴. 황후의 품격 장나라, 최진혁 상처치료 스킨십 심쿵. 장나라와 최진혁이 따뜻한 온기가 오가는 상처치유 로맨스로 주목받는다. 장나라와 최진혁은 SBS 수목드라마 황후의 품격에서 각각 황실의 비리를 깨부수고 진실을 찾으려는 황후 오써니 역과 안타깝게 죽은 엄마에 대한 복수를 위해 황실에 들어온 나왕식 천우빈 역을 맡아 열연 중이다. 더욱이 오써니와 천우빈은 복수를 위해 서로 공조하면서 차근차근 황실을 향한 복수의 단계를 밟아나가고 있다. 천우빈이 오써니에게 황제 이혁의 질투심을 이용, 이혁을 뒤흔들어 놓자고 제안한 가운데 오써니를 향해 감정 변화를 일으킨 이혁의 모습이 담기면서 예측 불허 삼각 로맨스를 예고하고 있다. 무엇보다 9일 방송분에서는 장나라와 최진혁이 밀착한 상태에서 상처를 치료하고 목도리를 둘러주는 애틋한 힐링 치유 스킨십 장면이 담긴다. 극중 오써니가 천우빈의 손을 꼭 잡은 채 상처 부분에 약을 바르고 입으로 호흡 불어주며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내는 장면. 자신의 상처를 치료해주는 오써니를 아련한 눈빛으로 바라보던 천우빈은 미소를 지어 보이며 빨간 목도리를 오써니에게 둘러준다. 장나라와 최진혁의 초밀착 상처 치료 스킨십 장면은 경기도 일산 일대에서 이루어졌다. 이날 촬영은 사이좋게 담소를 나누며 웃음꽃을 피우는 두 사람으로 인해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시작됐던 터. 일찌감치 현장에 도착, 촬영을 위해 자리를 잡은 두 사람은 대본을 든 채로 대사를 맞춰보면서 리허설부터 꼼꼼하게 준비해 나갔다. 특히 두 사람은 극중 천우빈이 오써니에게 목도리를 둘러주는 장면에서도 동작과 표정, 시선의 위치까지 디테일한 부분을 서로 조율하고 의견을 교환하는 열정을 발산, 현장의 열기를 끌어올렸다.
이로 인해 서로에 대해 애틋함이 돋아나는 오써니와 천우빈의 감정이 오롯이 살아난 명장면이 완성됐다. 제작진은 극중에서 오써니와 천우빈의 공조가 완벽한 팀워크를 이뤄내는 것처럼 회가 거듭될수록 장나라와 최진혁의 연기합이 빛을 발하고 있다며 복수를 위해 모든 것을 내걸고 고군분투하는 두 사람의 로맨스가 어떻게 전진하게 될지, 복수와 로맨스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오늘 방송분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동아닷컴 홍세영 기자 프로젝트송 @동아.com.